아니야, 얘 너무 못해. 좀 하시나? 좋아, 해보자. 갑시다. 일단 이 맵을 모르시는 분들 있을 수 있으니까 설명해 드리자면은, 음, 사기였던 스킬들 있죠. 뭐 진균번식의 즉발, 즉시시전이라든지, 아니면 모선핵, 광자가 충전, 뭐 히드라 사거리 칠, 뭐 테란의 해방선 공격력, 뭐 그 다음에 뭐 택류선 뭐 이런 거 있죠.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
사기인 거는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종빨 크래프트고, 이거를 제가 다음 이번 주 일요일이죠. 크랭크님이 하는 주간스투에 나가서 사 강 이벤트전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연습해보는 거고요. 일단 내 상대는 토스기 때문에 토스전에서 사기였던 군단숙주, 감충, 무군 그런 걸 한번 다 써볼 생각이에요.
광물이 부족해.
일단 군단숙주는 예전 버전, 옛날 버전이니까 그거죠. 버로우하면은 잠복하면은 식충 생기는 거. 그리고 이거는 종빨 크래프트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그 진화장에서
건설 그건 안 돼. 건 광물이 모자라. 건설 그건 안 돼.
대군주 변태하는 거 있죠? 그것도 있어요. 진화장에서 배주머니 변이해가지고 견제하는 것도 있죠. 근데 토스도 배터리랑 모선핵이 있기 때문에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돼.
생각보다 배주머니가 진화장이어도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셀 것 같진 않아요. 느낌이. 그래서 딱 한번 해보고 봐야죠. 어떤 건지. 종빨 크래프트 <laughs> 뭐가 다르냐고요? 지금까지 설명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 지금까지 밸런스가 너무 세서 삭제했거나 바꿨던 밸런스를 다 사기였던 시절로, 시절로 만, 만든 그런 모드예요. 스타트 모드인데, 저는 저그다 보니까 저그 하면은 떠오르는 사기가 감염충, 그 다음에 배주머니, 그리고 무리군주, 군단숙주, 그 다음 히드라 사거리 칠 이런 거 있으니까 한번 그런 거 써봐야죠. 일단 한번 군단숙주를 한번 써볼 생각이에요. 근데 토스도 거신이 예전 군심 거신이고, 그리고 우주맘도 옛날 우주맘이고, 폭풍맘도 좋기 때문에 공허도 좋고요.
여왕이 준비됐어.
그래서 군단숙주가 좋을지 모르겠네.
새 여왕이 생성됐어. 실력을 보여줘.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그리고 토스는 시간 증폭도 엄청 빨리 돼요. 예전만큼.
맙소사, 대군주를 더 생성해.
일단은 한번 배주머니를 써볼게요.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자동수장 켜놓은 거야? 여왕이 준비됐어. 새로운 도전자 등장. 진화 완료. 인구수가 막혔어. 대군주를 더 만들어.
배주머니 써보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일단 공업을 빨리 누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있는데 말이야. 베스핀 가스가 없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예언자 올 수 있기 때문에.
광물이 부족해.
어이구야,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예언자가 아니었네요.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괜찮아요. 일단 이렇게 하고,
광물이 부족해.
어차피 이거 시간 짧으니까 할만할 것 같아요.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있는데 말이야.
이러고 빼면 되니까 그냥.
대군주를
그리고 어차피 이게 이거 드랍한 걸로 끝내고,
더 생성. 광물이 모자라.
이렇게 다시 때리고,
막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인구수가 막혔어. 대군주를 더 만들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이러고 다시 퀸 위주로 하면서 감충이 사기가 됐거든요, 예전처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그러니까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감충 해봐야겠다.
광물이 부족해.
어?
붙여야 하지 않겠어?
여러 가지를 해볼 거니까 아, 어차피 막혔겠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에너지가 모자라.
예언자 있어서.
광물이 부족해. 어쩔 피곤한데.
우리의 실험맨. 저의 상대는 실험맨입니다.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여왕이 내가?
이러면서 감충갈 준비해주고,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고수로 변이.
그래도 확실히 적어도 뭐 나름 할만하네요. 광자가 충전이 이십오여도 예전만큼 뭔가 왜, 왜 이렇게 약해 보이지?
고마워.
상대에 따라 다른 거야? 일단 예언자도 공격력이 증가가 됐고, 예전 너프 먹었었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 정지장 소물이 에그도 걸려요.
새 여왕이 생성됐어. 실력을 보여줘.
예전처럼. 일단 감충을 할 거기 때문에 burrow 눌러주고 공격 눌러주고 맹독충 올려주고,
어쩔, 그건 안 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그건 안 돼.
아 burrow를, 아니 맹독충보다는 바퀴가 낫겠다.
광물이 모자라.
진균 담즙.
어쩔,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gasps> 상상만 해도 끔찍한데?
에너지가 더 필요해.
일단 진균부터 업그레이드 해주고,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일단 모선에 소용돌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 전사들이 적과 공격.
데미지가 몇이야? 삼십? 원래 삼십이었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어쩔, 베스핀 가스가 없어.
감충 한 다섯 마리면 충분한 것 같다.
에너지가 모자란데.
그리고
저그가 진화를 마쳤어. 적과 교전 중.
감충 여섯 마리면 되겠다.
에이치엠을 우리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아니야, 일곱 마리. 그래, 일곱 마리면 되겠다.
진화!
그리고 진균 담즙을 하기 위한 감염충 다섯 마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어쩔, 그건 안 돼.
솔직히 나 할 때는 점막이 너프됐다고 생각 못했거든? 근데 이걸 하고 나니까 점막이 너프 된 거였네. 된 것처럼 느껴진다, 이제는.
광맥이 고갈됐어.
자, 여기서 공업 눌러주고 식충 업그레이드 해주고 문화숙주도 뽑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미리미리 이렇게 혁명할 준비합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광물지대는 다 썼어.
감충 데미지, 진균 데미지가 삼십육의 피해를 주고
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
이동속도를 감소시킨다고? 이거 종빨 크래프트 아니었어? 왜? 왜 즉, 뭐야. 데미지가 왜 삼십육밖에 안 돼?
변이 완료.
아니네? 오, 뭐야? 저거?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오, 역시 못 움직이는 게 좋네요.
에너지가 모자라.
이러면 감충 더 뽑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감충 더 뽑고.
어쩔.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저렇게 되는구나, 즉발이.
베스핀 가스가 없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신기한데? 이러고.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 확장 기지는
왜냐면 저분이 예언자를 지금 뽑은 이유가 예언자가 버프가 됐거든. 그러니까 종빨 크래프트에서는 예언자가 세요. 지금은 너프가 됐어가지고 사람들이 안 쓰는데 지금 버전에서는, 예전 버전에서는 감충이 되게 좋아, 아니 예언자가 좋았기 때문에 쓰고 있는 건데, 근데 감충 앞에서는 뭐 구덱이죠. 자, 이러고 남은 돈으로 문화숙주 한, 문화숙주 솔직히 한 여덟 마리, 아니 아홉 마리만 뽑아도 되게 좋거든요.
녀석들이 점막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정말 완료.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아홉 마리, 아니 열 마리만 뽑을게요. 뭔가 짝수로 맞추고 싶, 싶으니까 아홉 마리만 뽑고, 그냥 감충 이동주면 충분하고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어.
그 다음에 바로 상대가 거신할 수 있으니까 살모사 쭉 뽑을 준비.
이상한 조합이었는데?
와, 진짜 사기긴 하구나 이게.
에너지가 더 필요해.
아, 즉발이 진짜 사기긴 하네. 지금 보니까, 해보니까 느껴지는데? 와, 즉발이 진짜 사기였구나. 몰랐네. <laughs> 그리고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이거는 한 여기다가 버로우 시킨 다음에 괴멸충이랑 같이, 감충이랑 같이 고통 주자 이제.
어마무시한데?
이제 이거 무한이에요, 무한. 예전만큼 아니, 예전에는 아니었지만 그 수혈도 어? 예, 지금 수혈이야. 야, 옛날 수혈이야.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저 이러면 이제 절대 못 오겠죠? 왜냐면 계속 식충이 무한이거든. 나, 막으면 또 나오고, 막으면 나오고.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난 한 번 더 빼주고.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어.
괜찮아. 또 뽑으면 되죠. 왜냐면 지금 애벌레가 많잖아요.
보급품이 꽉 찼어.
이 이유가 종빨크래프트에서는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 여왕이 준비됐어. 새로운 도전자 등장!
애벌레도 네 마리씩 나와요.
걸 피곤한데.
그리고 여기서 와, 진균 즉발은 진짜 사기 중에 개사기였네. 지금 보니까 진짜로. 와, 이거 진짜 개사기 중에 개사기였구나.
창조적이야.
진균 즉발이. 와, 몰랐네. 직접 해보니까 알겠다. 물론 상대방이 나보다 못, 티어가 낮은 것도 있겠지만 그래도 느껴진다, 야. 개사기라는 게. <laughs> 아니 진짜로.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아니 너무 좋은데? 감충이랑 진균만 있으면 다 돼. 상대 거신? 음, 무섭지 않아요.
광맥이 고갈됐어.
야, 괴멸충과 감충의 합작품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해역.
와, 제가 이번 주 일요일날 보여드릴게요.
에너지가 더 필요해.
얼마나 저그가 사기인지 내가 보여줘야겠다. 좋은데? 와, 이거 괜찮은데? 아니, 이거 진짜 진균이 진짜 사기였구나. 몰랐어. 음, 모든 유닛의 전성기만 모은. 야, 진균에다가 지- 기생충창 넣으면 어떻게 되냐?
아까는 제작자 토스유저라고 하시더니.
근데 토스 좀 맞아.